충북 제천시 하소동에 있는 구 층짜리 복합 스포츠 시설 두손스포리움에서 불이 나 최소 스물아홉 명이 숨지고 스물아홉 명이 다쳤다. 이 건물 이 층 사우나에 있던 이용객들이 불길과 연기에 갇혀 사상자 규모가 커진 것으로 보인다. 소방당국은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 주차돼 있던 차량에서 불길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지만 한 목격자는 차량이 아니라 주차장 천장에서 불길이 처음 일어났다고 말했다. 소방당국은 신고가 접수된 직후 화재 진압 차량과 구급차 이십여 대, 소방 헬리콥터 이 대 등을 동원해 진화에 나섰지만 건물 내 이용객들이 유독가스와 연기를 미처 피하지 못해 인명피해가 커졌다. 이날 사고 현장에서는 불길을 피해 옥상으로 올라간 이용객들이 외벽에 매달려 있다가 구조되거나 소방당국이 설치한 에어매트로 뛰어내리는 아찔한 장면도 잇따랐다. 소방당국 관계자는 유독가스 때문에 소방관들의 건물 내부 진입과 구조는 물론 소방헬기의 접근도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했다. 사망자 가운데 스무 명이 발견될 정도로 이 층 여성 사우나 시설의 피해가 집중됐다. 필로티 구조의 일 층 발화 지점과 가장 가까운 지점이었던 탓이다. 또 건물 곳곳에 사용된 가연성 물질로 인해 급속히 불길이 번지면서 피해를 키운 것으로 조사됐다. 필로티 구조의 사고가 난 스포츠센터 일 층에는 차량 십오 대가 주차돼 있고 이곳에 여성 사우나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었다. 이 출입구가 차량이 타면서 발생한 연기와 유독가스의 유입 통로가 됐을 것으로 소방당국은 추측했다. 아울러 이 층 여성 사우나의 자동문 앞에서 사망자가 다수 발견됐는데 사고 당시 이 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도 제기했다. 소방당국은 또 사망자가 다수 발견된 육에서 팔 층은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많아 연기와 유독가스가 다량 발생해 피해를 키운 것으로 분석했다. 반면 삼에서 오 층에 사망자가 없었던 것은 이 층에 비해 대피할 여유가 있었고 상대적으로 가연성 물질이 적었던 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부연했다. 유영진 제천시 건축허가팀장은 이십일 일 건물 외벽이 드라이비트 소재로 마감된 것을 확인했다며 화재가 순식간에 번진 한 원인으로 보고 내부 마감재 등을 앞으로 살펴볼 방침이라고 밝혔다. 드라이비트는 빨리 마른다는 뜻으로 건물 외벽에 스티로폼 등 상대적으로 불에 타기 쉬운 가연성 소재를 붙이고 석고나 시멘트 등을 덧붙이는 마감 방식이다. 단열성이 뛰어나고 공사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널리 사용됐다. 무엇보다 석재를 사용할 때에 견조 비용이 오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
화재로 백삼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던 의정부 원룸형 도시생활형 주택 대봉그린 아파트도 드라이비트 공법으로 마감됐다. 의정부 화재는 한 입주민이 사륜 오토바이의 키박스를 녹이기 위해 사용한 라이터에서 발화돼 옆 오토바이와 차로 옮겨 붙으면서 건물 전체로 순식간에 불이 퍼져나간 사건이다. 정부는 의정부 화재 이후 법령을 개정해 육 층 이상의 모든 신축 건물의 외장재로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성 재료를 사용할 것을 의무화했지만 두손스포리움은 이천십일 년에 지어져 적용 대상이 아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일각에서 드라이비트 공법이 이번 화재 피해를 키운 주원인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도 나왔다. 소방당국은 일 층 필로티 주차장에서 시작된 불길이 순식간에 건물 전체로 번졌다며 건물 주차장에 주차돼 있던 차량에서 불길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다. 의정부 아파트 화재 당시에도 아파트 건물 필로티 주차장에 있던 오토바이에서 발생한 불길이 화재의 원인이었다. 의정부 화재와 제천 화재의 두 번째 유사점인 셈이다. 필로티는 원래 건축물을 받치는 기둥을 의미했지만 최근에는 건물 일 층의 벽을 두지 않고 기둥만 세운 공간으로 의미한다. 상대적으로 집값이 비싸고 주차 공간이 적은 도심에서는 건물 거주자들의 주차 공간과 쓰레기 수거 공간 등으로 필로티를 활용하고 있다. 실제로 몇몇 연구 논문에서는 필로티 구조의 건축물은 화재가 발생하면 다른 건축 양식에 견줘 불길과 연기가 내부에서 빠르게 번진다고 분석하고 있다. 제천 화재에서도 두손스포리움의 일 층 필로티 주차장이 사실상 외부 공기의 유일한 진입로 역할을 하면서 불길과 연기가 내부 통로를 통해 빠르게 번졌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비어있는 공간인 일 층에서 불길이 번지는 연료가 되는 산소가 바람을 타고 유입돼 화재를 키우는 것이다. 이처럼 건물 내부로 빠르게 불길이 번지면서 내부에 있던 사람들은 사실상 고립됐다. 외부 승강기를 설치하는 규정은 고층 건물에만 해당하기 때문에 팔 층 높이였던 두손스포리움에는 탈출구가 없었다. 제천 화재 희생자를 향한 추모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페미니스트 사이트이자 남성 혐오 사이트 워마드 회원들이 남긴 글이 누리꾼들의 공분을 사고 있다. 현재 워마드에선 남자 소방관이 가서 여자가 많이 죽었다. 한국 남자 때문에 여자들이 죽었다. 라는 글들이 게시되며 호응을 얻고 있는 상태이다. 한 게시글은 이번 화재 참사에서 남자는 안 죽고 여자만 죽었다. 남자들이 도망치기 바빠서 여자를 구해주지 않았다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워마드 회원들은 남자 소방관이 출동해서 여자만 죽었다며 화재 진압 및 생존자 구조를 위해 애쓴 소방관들을 비방하는 댓글을 남겼다. 이어 남자들이 죽길 원했는데 여자만 죽었다며 육박이 안 나온다며 남성 혐오적인 댓글을 남기기도 했다. 누리꾼들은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워마드 회원들의 조롱성 억지성 댓글에 크게 분노하며 워마드 폐쇄를 주장했다.
실제로 워마드 회원들은 배우 김주혁과 가수 종현이 사망했을 때 이들의 죽음을 조롱하는 글을 올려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 지난 십팔 일 사인이 멤버 종현 사망 때는 우울증 걸린 거 얼굴 때문일 듯 연탄의 요정, 스모키 종현, 유서 보고 왔는데 라임도 맞춤의 글을 남겼고, 배우 김주혁 사망 당시에는 차량 전복 사고로 사망한 김주혁을 전복 요정이라고 일컬으며 웃음 소재로 삼기도 했다. 이처럼 워마드는 타인의 죽음, 특히 남자의 죽음을 조롱거리로 삼고 비아냥의 대상으로 만들고 있으며, 이번 제천 화재 참사의 경우 여성 사망자가 많이 발생하자 남자들 때문에 그렇다는 이상한 논리를 펴고 있다. 현재 다수의 누리꾼들이 워마드 강제 폐쇄를 주장하고 있으며, 몇몇 누리꾼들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워마드 강제 폐쇄를 요청하는 글을 올리고 있다. 하지만 이들의 수많은 악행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제재 또한 가해지지 않고 있는 실정이다.